작년 내내 반등시 매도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올해는 조정시 매수. 이 분기부터는 좀 시장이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요?
시장이 조금만 불안해져서 다시 심리가 꺾이고 변동성이 커지고 그리고 리스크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면 하락할 확률이 어디가 더 큰가를 봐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방금 동남아 순회 공연이 아니라 예, 방금 이제 시상식을 다녀오신 어, 베스트 애널리스트 이경민 팀장님 모셨습니다.
아, 아니,
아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예, 그 매경 베스트 애널리스트로 예, 시황 분야 일 위.
네, 네, 네.
예, 뭐 그냥 자주 하시는 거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니, 너무 감사할 따름이죠.
아니 근데 이경민 팀장님이 지난번에도 작년 팔월 그 즈음에 막 이 시장이 급등하고 있을 때 시장의 기대감이 너무 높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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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히려 그럴 때 좀 차익 실현을 하는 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었고, 하여튼 시장은 계속 구불구불하게 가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구불구불한데 고점도 조금씩 낮아지고 저점도 조금씩 낮아지고, 그런데 최근 조금 바뀐 것 같긴 하죠.
네, 네.
저점이 이천백삼십에서 이천백팔십으로 좀 올라왔고 고점은 아직까지 넘지 못했죠.
예.
이천오백을 넘지 못했는데 근처까지 다 왔죠.
네. 네.
어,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는 저희도 지금 단기적으로는 좀 쉬어가자, 쉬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나왔을 때는 반등시 매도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리고 작년 내내 반등시 매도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올해는 조정시 매수.
조정 시 매수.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약간의 박스권처럼 올라가면 팔고 많이 떨어지면 사고 구불구불한 증시 속에서 그건가요?
네. 네. 음, 일 분기, 일 분기 정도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일 분기에는?
예, 일 분기 정도는 좀 박스권 아니면은 좀 많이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림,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분기부터는 좀 시장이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음.
일단은, 음, 전반적인 흐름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요 그림 먼저 보여주시면, 보여주시면, 그러니까, 음, 작년 십일월 달에, 에, 그려드린 그림이에요.
네, 네.
저희가 연간 전망을 하면서, 어, 저희 제목이 반전 드라마였고요.
예. 네.
그리고 그걸 한 단, 한 문장으로 좀 표현하는 글을 생각하자 그래서 궁즉변 변즉통이라는 말씀 드렸거든요. 이게 주역이 나오는 말이에요.
궁하면 변하고 변하면 통한다.
변하면 통한다. 네. 어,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경기가 정말 안 좋고 진짜로 침체가 좀 가시화되면은 연준의 통화정책은 더 완화적으로 가겠죠.
어, 어, 네, 네.
그러면은 달러 약세로 갈 것이고, 그 와중에 중국은 개-, 경기가 개선되면서, 어, 위안화 강세, 원화 강세, 그리고 외국인 수급 개선, 대형주 위주의 반등.
예. 음, 음.
많은 분들이 연착륙 또는 많이 나빠봐야지 마일드한 침체 아니냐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연착륙.
예.
예.
근데 금리 인하기는 너무 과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지금 시장 컨센은 어느 정도냐면은, 어, 지난 주말 고용지표랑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가 너무 잘 나와서 좀 바뀌긴 했는데, 이월 에프오엠씨 직후에는 어느 정도 금리 인하 기대가 있었냐면, 어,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일월 달까지 세 번 금리 인하한다는 기대가 있었어요.
네. 이십삼 년 말 이십사 년 초 세 번 금리 인하.
금리 인하. 어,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하반기랑 내년 일월까지 에프오엠씨가 다섯 번 있습니다.
네.
그 중에 세 번 한다는 거예요.
아, 되게 그러면 기대감이 큰 거네요.
<laughs> 너무 크죠. 너무 크죠.
어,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면은 금리 인하 세 번이라는 거는 요, 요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요 그림이 뭐냐면은, 어, 지금 시장에서 예상하는 월별 에프오엠씨 회의별 기준금리 전망이에요.
네. 네. 아하.
요즘 좀 더 올라가긴 했는데, 어, 요 그 밑에 그림 보시면 더 편할 거예요. 회색 선을 보시면은 이게 기준금리 전망치거든요.
네.
사 점 일사, 사 점 일영오, 사 점 일칠삼.
네.
그러니까 사 점 일 퍼센트까지 기대했다는 거죠. 이십사 년 일월 달에는.
음흠.
금리 인상을 해봐야 한 사 점 구 정도 하고 사 점 일 퍼센트대까지 금리 인하를 해줄 거야 라는 기대를 했던 거죠.
음흠. 네.
근데 사 점 일이 왜 중요하냐면은 연준이 제시한 이십사 년 말 점도표예요.
네.
연준은 이십사 년 말까지 여기까지 갈 거예요 라고 말을 했는데 시장은 그거를 일월 달에 이미 기대를 했던 거죠.
음.
아, 연말에 가는 게 아니라 일월 달에 갈 거야 아, 라는 기대를 했던 거죠.
음.
자, 그러면은 다섯 번 금리 인하를, 아, 다섯 번 에프오엠씨 회의 중에 세 번 금리 인하하려면 연착륙하면 될까요? 연착륙하면은 물가가 바로 이 퍼센트를 갈까요?
아. 그만큼 경기가 세게 부러져야지 금리 인하를 할 테니까.
네, 세 번을 할 거니까 저희는, 어, 금리 인하 가능성은 올해, 올해 하반기, 올해 사 분기쯤엔 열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은 너무 과하다는 거죠, 기대가.
기대감이 과하다.
네, 네, 기대감이 과하다. 그래서 제가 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와중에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 좀 보자고 말씀을 드린 건 뭐 기대감이 과하다, 뭐, 뭐 괜찮다라고 평가하는 거는 제 개인적인 평가니까 뭐 제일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해서 파-, 파-, 반응을 해서 지금 연착륙에 대한 기대랑 금리 인하 기대가, 어, 잘 들어와서 균형을 잘 맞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 지금 그림처럼.
그 지금 그림처럼요. 근데 이 균형감이 항상 유지될까요? 영원히?
음.
음, 어떤 변화가 있으면은 균형이 깨지게 되겠죠.
예.
저는 그 깨지는 시점이 지난 주말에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어떤 뭐 고용 지표가 너무 잘 나온 거.
고용지표랑 어, 서비스업 지표가 너무 잘 나오니까 금리 인상 우려가 좀 커졌고요.
네. 아하.
금리 인하 기대가 후퇴했고 연착륙에 대한 기대는, 어, 강해졌는데 연착륙의 기대는, 예, 경착륙에 대한 기대, 침체에 대한 우려는 작아졌는데 금리 인상 우려랑 금리 인하 기대가 후퇴한 게 더 셌던 거죠, 시장에.
아하. 네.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균형점에 안 잡히게 된다면 시장은 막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제 깨닫는 거죠. 아, 우리가 너무 앞서갔구나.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우리가, 어, 그러니까 경제지표 너무 잘 나오면 우리가 너무 앞서갔나?
예, 예.
그리고 경제지표 안 나오면은 우리가 연착륙을 예상했는데 그게 가능할까? 아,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어떤 때 그랬냐면 십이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보통 bad is bad, good is bad라는 국면이 있었거든요.
네.
경제지표가 안 나오면 어 침체가는 거 아니야? 경제지표 잘 나오면 어 금리 인하 기대가 너무 과해, 과했나?
음.
이런 기대를 계속적으로 어, 반영을 해나갔거든요.
네네.
그런 흐름들이 좀 이월, 삼월 초중반까지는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작년 한 하반기 정도만 되더라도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아, 금리 조금 많이 못 올리겠다 이러면서 bad is good 이렇게 받아들였었는데 그게 연말부터는 좀 바뀐 거고 또 그러면서 그게 증시에 또 반영이 되면서 올라온 거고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부터인데.
음, 못 올리겠다. 맞습니다. 네. 네, 십이월 달에 한번 바뀌었고, 그리고 네, 여기서부터죠.
아,
여기서부터인데, 저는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막 무너지거나 그러면 그런 그림은 아닐 것 같아요.
네.
어, 저희가 하단을 본다 하더라도 전저점 테스트 뭐 그 정도까지는 열어놓고 있는데, 자, 지금 왜 제가 당분간은 좀 조심하자라는 말씀드린 이유는, 이 그림이 뭐냐면은 위에 그림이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이라는 게 빨간 선이에요.
코스피요?
네, 코스피요.
네.
십이 점 육 배입니다.
그러니까 valuation으로 놓고 보면 뭐 주가도 오르긴 올랐습니다만 실적 추정치가 계속 떨어지니까
음. 네. 요 빨간색이 실적 전망이거든요. 이게 뭐 거의 수직 낙하하고 있죠.
예. 아이고, 그러니까 계속 실적 추정치가 안 좋아지니까 가만히 있어도 주가는 비싸져 보이는.
비싸져 보이는데 그 와중에 또 반등을 해서 십이 점 육 배를 넘어선 거죠. 십이 점 육 배라고 한다면 이십일 년 오월 이후 최고치예요.
그러니까 사실 십이 점 육 배가 뭐 해외 증시랑 비교해 보면 저기 꼬레비에 있는 건데 코스피 역사적 피이알로 보면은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저평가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네. 그리고 코스피 지수 레인지로 따져보면 삼천이백, 삼천삼백 선보다 더 비싸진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피이알이 뭐냐면은 이익 전망에서 지수를 빼준 거, 나눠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냥 이익 전망이 가만히 있었을 때는 주가에 따라서 피이알이 움직이는데, 주가가 가만히 있더라도 이익 전망에 따라서 피이알이 움직이는 거죠. 이익 전망이 떨어지면 주가가 가만히 있어도 피이알은 비싸지는 거고, 분자, 분모가 작아지니까.
네. 그렇죠. 지금 그 상황인 거죠.
네, 지금 그 상황인데, 자, 그러면은 오케이, 그럼 십이 점 육 배 가능해 라고 치더라도, 자, 이제부터 고민해야 될 게 뭐냐는 거죠.
예. 음.
지수가 더 level up 되려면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네.
첫 번째로는 valuation이 열세 배, 열네 배, 열다섯 배를 가든지, 아니면 이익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가 주든지.
네. 네.
가능하냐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주가라는 게 어차피 이익과 multiple의 함수니까 이익이 올라가든 multiple이 올라가든 해야 되는데 multiple이 올라가려면 어찌됐든 간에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인이 해소가 되든 증시 환경이 좋아져야 되는 거고.
함수니까 맞아요. 멀티플 올라가든 좋아지든 금리 인하가 현실적으로 되든 뭐 채권 금리 쪽에 어마어마한 변화가 있어야 되겠죠.
그쵸. 뭐 아니면 기업 실적이라도 좋아지든지.
뭐 드라마틱.
그럼 이거 한번 나눠서 볼까요?
네.
이익하고 그런 multiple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 요인들?
음, 일단은 심리적으로 볼게요. 기대 심리가 더 올라가면은 valuation에 대한 재평가를 가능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요 그림을 보여드리면 이게 뭐냐면은 이게 미국 전미투자자협회에서 발표하는 강세 전망에서 약세 전망을 빼준 거예요.
예.
근데 네, 네, 그거 보면은 금리 인상을 하기 한 이후에는 영을 못 넘었어요.
약간 일종의 탐욕지수 같은 거죠. 예.
영에서 마이너스 사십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영수준에 다 왔습니다.
예. 네네네.
음, 그러니까 당분간 단기적으로는 심리적으로 어느 정도 안도감은 풍부하다는 거죠.
네.
밑에 그림은 여러분들도 여기 씨엔엔 머니라는 사이트 들어가서 매일 보실 수 있어요.
예.
이게 Fear and Greed Index인데 이게 Extreme Fear까지, 아, 익스트림 그리드까지 왔어요. 극도의 탐욕 수준에 진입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추세가 부러진다는 게 아니라 심리만 읽는 거예요.
쏠려 있다.
예, 심리가 단기적으로 과한가 공포스러운가 이 그림을 보는 건데, 음, 십일월, 십일월 달, 아, 십이월 말 십일월 초만 하더라 피어였어요.
네.
한 달 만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아. 아.
여기였었다가 이게 쫙 치고 올라와서 고점까지 왔던 거거든요.
네.
자, 그리고 또 리스크 지표를 몇 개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Macro Risk Index라 그래서, 어, 이렇게 밑에 있다는 건 리스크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낮다. 아, 시장이 되게 안심하고 있다. 위에 있다는 거는 시장이 좀 불안하, 불안해한다. 근데 이게 보통은 역발상 투자의 시그널이 되기도 해요.
네.
여기 밑에 있다라는 의미는 영 점 이 밑으로 가면은 어, 어, 시장의 안도감이 너무 팽배한 거 아니야?
음.
이제부터는 리스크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밑에 있는 그림은 빅스, 어, 지표죠. 어, 변동성 지수인데 이것도 바닥권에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음, 이 네 가지 지표들을 보고 여기서, 어, 투자 심리가 더 좋아져서, 그리고 변동성 지표도 더 떨어져서, 그리고 리스크에 대한 민감도가 더 떨어져서 상승할 여력과 시장이 조금만 불안해져서 다시 심리가 꺾이고 변동성이 커지고 그리고 리스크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면 하락할 확률이 어디가 더 큰가를 봐야 되는 거죠.
네. 음흠. 음. 네.
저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단기적으로는 upside potential, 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굉장히 적은데 음. 지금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은, 그리고 하방 압력이 커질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좋아지는 것들이 뭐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은, 어, 지난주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네.
뭐였냐면은 반도체 실적 나왔죠.
네.
미국 제조업 지표 나왔고, 중국 제조업 지표 나왔고, 그리고 뭐 고, 뭐 이월 에프엠씨, 그리고 서비스업 지수 고용 지표 너무 많이 것들이 나왔거든요.
네. 네. 네.
자, 그런데 서비스업 지표랑 고용 지표는 너무나도 서프라이즈가 나오긴 했는데 나머지는 다 제조업 관련된 건 다 안 좋았어요.
예. 아.
특히 한국 관련해서는 별로 안 좋았어요.
음.
일단은 요 그림 뭐냐면은, 음, 저희 반도체 실적을 발표하면서, 어, 많은 분들이 기대했죠. 감산 있을 거다.
감산, 감산.
근데 인위적 감산은 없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뭐, 네, 라인 조정을 하고 뭐 그럴 수는 있다라고는 얘기를 했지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실적이 엄청나게 안 좋아지다 보니까 요 밑에 그림 먼저 보실게요.
삼성이. 네.
연간 이익 전망이 이렇게 레벨이 툭툭 떨어지고 있죠.
음.
그래서 일 분기 반도체 업종 전체의 영업이익이 적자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전망치가.
네, 그리고 저 여기 요, 어, 오른쪽 요 그림 뭐냐면은 디램 exchange라 그래서 디램의 업황을 보여주는 건데, 디램 가격 흐름을 보여주는 건데, 이게 연초부터 뚜두둑 떨어져서 지금 육 퍼센트 가까이 또 떨어졌어요.
네.
또 일 분기 실적도 그렇게 좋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중국 제조업 지표는 좀 엇갈렸어요.
어, 통계국 피엠아이는 오십을 회복했는데 차이신 피엠아이라 그래서 이쪽은, 어, 또 전, 전월보다는 좀 반등하긴 했지만 전고점을 넘지도 못했거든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중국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은데, 네, 기대감은 있지만 확 퍼지진 못하고 있다.
기대감은 있지만 아직 본격화되진 않았다, 회복이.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밑에 그림 뭐냐면은 이게 실물 지표예요. 소매 판매는 예상했던 것보다 좋긴 했지만 여전히 역성장, 마이너스 성장이고요.
네.
그리고 소매, 어, 상-, 산업 생산도 계속 둔화되고 있고, 고정자산 투자도 둔화, 엠 원 증가, 유동성 증가도 둔화되고 있죠. 자, 이 수출을, 어, 미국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라고 해서 제조업 경기를 보여주는 지표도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삼 개월째 떨어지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한국 수출 뭐 굉장히 안 좋았죠. 마이너스 십육 점 육 퍼센트. 어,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은 중국 수출이 마이너스 폭이 더 커졌어요. 반도체 수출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아직까지 바닥의 기운이 보이지 않는다 라는 시그널을 볼 수 있겠죠.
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경기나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안 좋다라는 시그널들이 좀 많아요.
네.
그런데 주가는 기대감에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한다면 현실과, 그러니까 실질적인 펀더멘탈과 기, 기, 기대감 간의 괴리가 너무 크다라는 거죠.
괴리가. 아.
그래서 이 둘 간의 간극을 좁히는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시간이 저희는 이월, 삼월 중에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뭐 여러분들 뭐 책을, 앙드레 코스톨라니라는 분의 책을 읽으시면 개와 주인의 산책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렇죠.
어, 주인은 자기 갈 길을 계속 갑니다.
네.
근데 강아지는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결국에는 주인한테 돌아온다는 거죠.
네.
그게 원리거든요. 논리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아무리 움직여도 결국엔 펀더멘탈을 수렴한다는 그림인데, 지금은 강아지가 좀, 음, 주인한테 멀리 가 있다. 어, 그러면은 뭐 몇 가지 케이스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주인한테 멀리 가 있다 그래서 주인 뭐 무조건 강아지한테만, 강아지가 주인한테만 오는 게 아니라 이런 경우도 있겠죠. 요, 요, 요 그림 보여주시면, 음, 일단 레벨이 올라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뭐 심리나 어, 금리 인하 기대나 또는 경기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는데, 가장 베스트 케이스는 요거인 것 같아요.
네.
어, 강아지는 멈춰 있는데 주가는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경기나 실적이 막 올라오는 경우, 저는 이 가능성 굉장히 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박스권, 뭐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이든 이천이백에서 이천오백이든 박스권 등락을 이어가는 가운데 경기나 실적 전망이 올라오는 데까지 시간을 벌어주는 경우, 어, 이거는 저는 확률적으로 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네.
근데 지금 경기나 실적이 계속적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그러니까 주인이, 어, 지금까지 올-, 왔던 길을 그냥 자기 마-, 자기 갈 길을 가고 있다면 강아지가, 아, 주인한테 가야 되지 않을까.
네. 음.
그리고 이때는 가격 조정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좀 되돌림 현상이.
네, 되돌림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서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과유불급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시점에서는, 어, 여기서 레벨이 바로 올라가기보다는 쉬어가든지 아니면은 이 간극을 빠르게 좁히고, 그러니까 가격 조정을 거치고 다시 정상화되는 그림을 보여주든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자면은 올랐을 때는 팔고 떨어졌을 때 다시 사고 요 전, 전략을 뭐 한 삼월까지도 계속 이제 반복을 하면 좋겠다.
음, 이 삼월 중에는 계속 그렇게 하시면은, 그러면서 좀 모아나간다는 생각을 해야 되겠죠.
네.
모아나간다라는 컨셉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재밌는 그림 좀 지금 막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그림 중에 하나는 요 그림인데요.
네.
외국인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일월에 외국인이 엄청나게 샀죠.
엄청 샀죠. 팔 조 샀죠. 팔 조.
예.
근데 지금 외국인이 일월 달에만 샀다고 생각하시는데 칠월부터 최근까지 십칠 조 넘게 샀어요. 십칠 조.
작년 칠월부터요?
네.
어.
<laughs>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산 게 아닐 뿐이지.
연속적으로 샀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밑에 그림 보시면 뭐냐면은 이게 파란색이에요.
네.
파란색이 외국인 현물 누적 순매수고요.
네.
회색이 선물 누적 순매수예요. 그러니까 외국인 지금 뭐 하냐면 시장 방향성에 대한 베팅은 안 해요.
음흠. 음.
그냥 중립이에요. 그냥.
네.
근데 주가는 주, 어, 주식 현물 시장에서 어떻게 하냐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데 많이 사고 조금 팔고 많이 사고 조금 팔아요.
음.
저기 보시면은 칠, 팔월 달에 육조 사천오백억을 사고 구월 한 달 동안 이조 오천억을 팔고 시월, 십일월 달에 칠조 육천억을 사고 이 십이월 달에 일조 칠천억을 팔고 그리고 최근 오늘 올해 연초부터 이제 팔조 가까이 사는 거죠.
네. 예.
근데 왜 이게 어? 근데 왜 지수는 여기 그대로지?
음.
매수 주체가 없는 거예요.
뭐가 없다고요? 아, 매수 주체가 없다.
매수 주체가. 그러니까, 예.
끌어올리면서 사질 않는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육조 사천오백억을 사면 이때 칠, 팔월 달에 한 이백칠십 포인트 올랐거든요.
네.
근데 구월 한 달 동안에 이조 오천억 팔았는데 사백십 포인트가 빠졌어요.
아.
그리고 시월, 십일월 달에 칠조 육천억을 샀거든요.
네.
이때 삼백칠십 포인트가 올랐어요.
네.
근데 십이월 달에 일조 칠천억을 파니까 이백, 아, 삼백이십 포인트가 빠졌어요.
아.
그리고 지금 칠조 칠천억을 사니까 다시 삼백이십, 삼백 포인트 정도가 오른 거거든요.
네.
계속 이 플레이만 하는 거예요. 밑에서 와장창 사서 쭉 올라가면은 일정 부분 정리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거기서 또, 또, 다, 또 사고, 또 사고.
근데 또 외국인은 저 사이에 환차익도 많이 먹었을 테고.
네, 완전, 아, 아니, 아니, 많이 낮고. 근데 지금 외국인이 하는 것들을 보면은, 음, 워낙 수급 영향력이 크다 보니까 되게 활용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전히 한국 주식, 주식 보유 비중이 삼십 퍼센트 조금 넘을 수밖에 안 돼요.
네. 음. 많이 비워놓은 상태죠.
비워놓은 상태예요. 자, 그런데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시장을 끌어올린다? 조금 아쉽잖아요.
네.
그 모아 나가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내 비중을 충분히 늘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방향성 베팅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외국인도 그렇고 외국인도 지금 많이 사고 좀 많이 올랐을 때 일정 부분 차익 실현하고 또 떨어지면 또 많이 사고 또 반등하면 좀 차익 실현하고 계속 이 패턴이라서 이런 식으로 한, 한두 달 정도만 조금 더 해보시자.
네.
그래서 이천사백 이상에서는 더 사지 말고, 음, 좀 저점에서 잘 사셨다면은 일정 부분이라도 정리하셔가지고 더 싸게 살 기회를 평단가를 계속 낮추는, 어, 과정을 거치신다면 저는 하반, 이 분기, 삼 분기 때는 이 시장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죠.
음. 네. 음.